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엄지공주의 놀이터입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것은 깻잎 김치입니다. 먼저 양파를 반쪽을 먼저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최대한 얇게 썰어 주세요. 자, 양파를 썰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지금 재료가 다 준비되어 있어요. 양파를 먼저 담아주시고, 그 다음에 파도 담아주세요. 그 다음에 여기 청고추, 홍고추를 썰어놨습니다. 여기 마늘하고 이 가루는 생강가루입니다. 생강을 쓰셔도 되는데 저는 생강가루가 있어서 생강가루를 넣어줄 거예요. 마늘하고 생강가루도 넣어주세요. 그 다음에 고춧가루 두 스푼 반입니다. 간장 한 스푼 반입니다. 이거는 참치액입니다. 참치액 한 스푼입니다. 그 다음에 이거는 멸치액젓 한 스푼 반입니다. 이거는 매실 액기스 두 스푼입니다. 그 다음에 이거는 물 세 스푼입니다. 골고루 섞어주세요. 지금 양념이 좀 부족한 듯해서 멸치액젓 두 스푼하고 물 두 스푼하고 간장 한 스푼을 더 넣어줬어요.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참깨를 한 스푼을 넣어서 섞어줄 거예요. 좀 이렇게 양파랑 좀 양념이 배일 수 있도록 한 오 분 정도 기다렸다가 깻잎 김치를 버무려, 버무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오 분 정도가 지나서 이제 깻잎 김치를 담아 볼 건데요. 이 깻잎은 제가 어제 주말 농장에서 제가 키우고 있는 깻잎을 따가지고 온 거예요. 이게 지금 한 팔십 장 정도 되거든요. 이제 깻잎에다가 양념을 묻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너무 많이 묻혀도 짜니까 조금씩 적당히 묻히겠습니다. 두 장씩 해서 묻혀주겠습니다. 차곡차곡 예쁘게. 양념이 약간 그래도 짠 듯해야 깻잎에 간이 배이니까 양념을 한번 만들어서 맛을 보시고 간을, 어, 보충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게 깻잎에서 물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꼭 물을, 생수물이나 정수기물을 꼭 섞어서 양념을 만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깻잎 김치가 완성되었습니다. 이제 깻잎에 간이 배이고 배일 수 있도록 좀 놔두시고요. 한두 시간 있다가 드셔도 될 것 같아요. 장마철이어서 비가 많이 오는데요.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. 오늘은 깻잎김치 한번 담아봤습니다. 좋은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엄지공주의 놀이터였습니다.